방학하는 날 혼밥 위기에서 나를 구원해줄 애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방송실 선배가 진서가 방송실에 일 학년 있다는데 가보고 있으면 같이 밥 먹으러 가고 없으면 혼자 먹으러 갈 겁니다. 좀 안 됐네. 에이. 계세요. 계세요. 방송실에서 일 학년들 만났습니다. 오늘 얘들하고 같이 밥 먹을 거예요.
저기 어디로 가시?
짜잔.
오랜만.
우와, 맛있겠다.
내 카메라를 대서 두려워해. 자, 오늘 저를 혼밥에서 구원해준 귀한 분들입니다.
약간 가까이서 찍는.
얘들은 잘 논다.
제 의자 소리 나잖아. 해봐 해봐.
얘들 지금 에이에스엠알 찍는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선생님, 이거 안 돼요.
약간 물 마시는 소리.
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녹음하는 거야? 넘어간다, 넘어간다. 물을 마시지 말고 소리를 내라니까. 물을 마시고 있는
아, 소리.
야, 나
드라마. 이런 거.
물 소리인데?
이, 이제 마시는 거야. 우와, 아보카도다.
연어 포케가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왔다가 제가 재료 소진되는 바람에 못 먹었는데 오늘 드디어 너희들 덕분에 같이 먹네.
나 한 번도 안 먹어. 응. 나 그림으로 먹었어, 아보카도.
아, 이, 이게 뭐지? 아보카도?
네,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 어. 아보카도, 연어, 피망 등등.
약간 아보카도 먹어보는.
맛이 어떨지 모르겠네. 여기까지. 응. 이제 먹으면 된다.
야, 뭔 맛인지 모르겠어. 근데 이거 씨 있지 않아?
계속 하고 있나?
안에? 없네.
씨는 빼내지.
선생님 먹방 보여주세요.
<laughs> 먹으면 되지 뭘 먹방이야.
선생님 먹방. 선생님 입만 보여드릴, 입만 날게요, 빨리.
혐오 영상 아이가?
빨리 드세요.
음.
어, 나 이거 진짜 싫어해. 이 피망.
어, 저 초딩 입맛이 어떡하지 이거?
여기 편집, 여기 편식하는 요 아이.
아니, 걸러내는 중.
요 아이는 잘 먹고 있네.
맛있다 이거.
빨리 빨리 평가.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빨리 평가.
맛있어?
맛이 괜찮네. 깔끔하네. 맵고 그건 아니고 느끼함까지 안 가고 느끼할까 말까 정도?
와, 진짜 맛있겠다.
음.
음.
나도
좋아할 맛인데?
와, 대박, 대박.
그러고 쌀을 안 찌겠다. 나한테 딱 좋은 음식.
음.
와, 진짜 맛있겠다.
뭐가? 네 메뉴 뭔데?
대패.
대패? 자, 하자.
이 깔아줄게, 이 깔아줄게.
아, 목사쌤 맛있는 밥 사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또 사주세요. 사랑해요.
<laughs> 그래.
진서 언니 사랑.
이게 뭐야 이게?
아, 지금 찍지 마세요.
어, 오늘, 어, 오늘 혼밥을 면하게 해줘서 감사하고 케이씨비에스 방송국
네, 하실 말씀 있죠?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특별히 어, 연결해준 진서 thank you.
사랑해요, 진선이.
맞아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언니.
너희들은 뭐하고 있었냐 방송실에서?
목사쌤 티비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야, 도망가.
아, 좋아요와 부탁드립니다.
티비 구독.
<laughs>